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핑크쿠마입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새로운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에스에스 세븐 운명의 타로 시즌으로 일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오픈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경험할 운명의 타로 시즌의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함께 하시죠. 이번 시즌의 테마는 타로 카드로 여러분은 다양한 타로 카드를 접하게 됩니다. 신비한 타로 카드가 이개 스테이지에 흩어져 있고 가까이 다가가면 오픈되는데 오픈된 카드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전투가 진행됩니다. 전투가 끝나면 타로술사의 점괘를 얻을 수 있고 일정 수량을 수집하면 시즌 콘텐츠 버튼을 통해 타로의 비밀 통로에 진입하게 됩니다. 수집한 점괘와 약간의 운을 이용해 위험을 피하면서 가능한 많은 보물상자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타로의 비밀 통로를 통과한 후에는 보물상자 보상을 교환하게 되는데 모든 보물상자마다 시련이 하나씩 있고 연속 전투를 완료해야 모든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령 시스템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존에는 파밍할 때는 드랍 정령, 보스 잡을 때는 전투 전령으로 교체하면서 진행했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최대 세 명의 드랍 정령과 세 명의 전투 정령을 동시에 계약 맺을 수 있습니다. 정령 구조도 더 간단하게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 정령 효과가 굉장히 단조롭다는 피드백을 참고해 새로운 육성 시스템 운명이 추가되었습니다. 운명은 정령의 기존 계약 포인트를 대체하고 더 강력한 옵션으로 변경되는데 해당 아이템을 정령의 특정 재능 포인트에 장착하면 기존의 재능 효과를 완전히 새롭게 바꿔 그 정령의 운명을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운명 아이템은 하위 숙명, 중위 숙명, 천명, 이중 천명, 미정 숙명으로 나뉩니다. 숙명은 저항, 방어와 같은 일반적인 속성 보강을 제공하고 천명은 더 드물고 강력한 메커니즘을 포함하여 빌드 구성에 있어 흥미롭게 작용될 것입니다. 이중 천명은 더 희귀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운명 아이템은 타로 콘텐츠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정령 계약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운명의 수는 제한되어 있으며 미정숙명은 운명을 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자리를 제공합니다. 각 미정숙령은 최대 세 개의 점을 제공하며 최대 세 개의 미정숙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만날 수 있는 새로운 히어로 특성은 수호의 온풍 아이리스입니다. 아이리스 하면 마령 지휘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 이제 지휘자가 아닌 마령과 하나로 융합되어 마령의 스킬을 사용하고 강력한 궁극 스킬까지 사용하여 새로운 전투 모드를 선보입니다. 두 명의 새로운 마령 동료도 생겼는데 반석의 영혼과 부패의 영혼입니다. 반석의 영혼은 물리 피해를 주는 마령으로 빠르게 회전하여 주변의 모든 적을 공격하는 whirlwind 방식입니다. 부패의 영혼은 부식 데미지를 주는 마령으로 대규모 폭발을 일으켜 넓은 범위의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총 다섯 가지의 마령이 있으니 취향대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초보 헌터분들이 챙겨야 할 주요 내용입니다. 내가 플레이하는 캐릭터의 인기 빌드를 알고 싶다면 전투실을 활용하세요. 전세계 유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킬과 세팅을 알 수 있습니다. 플레이 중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도움말 카테고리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장비 옵션 추가 및 바꾸기에만 사용되었던 하급 재료인 최초의 불꽃가루가 일정 수량만 모으면 최초의 불꽃 결정으로 교환 가능해집니다. 최초의 불꽃 결정은 거래소 화폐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꼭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중심적인 과금 요소는 정령인데 무료 전설 정령을 얻을 수 있는 루트가 다양해졌습니다. 타로 시즌 한정 이벤트로 위험한 도시 방어선에서 다른 플레이어와의 파티풀을 통해 도전을 하고 완료하면 보상으로 레전드 전투 정령 자유선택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신규 시즌이 시작되면서 칠 일 연속 출석 시에도 레전드 전투 정령 자유선택 상자를 받을 수 있고 새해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출석 보상으로 전투 정령 십 회 연속 복귀 기회도 추가 제공된다고 하니 초보 헌터분들은 특히 출석 이벤트를 잊지 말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내 교환 기능에서 쿠폰 코드를 입력하면 운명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SS7 시즌에 대해 주요 정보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빌드, 컨텐츠, 기타 조정 및 최적화 사항이 공유되었으니 더보기란에 있는 패치 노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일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헥슬 게임은 핑크쿠마와 함께.